안녕! 다이어트 영상 찍어볼 겁니다. 제가 살을 왜 빼야 되냐면 원래 평생 몸무게가 47 정도였어요. 23년에도 좀 많이 먹으면 뭐 49도 찍었나? 아무튼 뭐 보통 47, 48 정도였어요. 12월에 헬스를 시작하면서 운동 막 2시간 반씩 하면서 시간 없다고 끼니 다 거르고 한 끼 먹고 이렇게 하면서 46kg대까지 빼면서 날씬하긴 했거든요. 그러다가 제가 23년 말에 히말라야 가서 24년 초에 이제 돌아왔는데 히말라야에서 막 잘 먹으니까 살이 좀 쪄 있었어요. 그러다가 한국 와가지고 47.5까지 빠졌네요. 그러다가 갑자기 몸무게가 미친 듯이 올랐어요. 49, 50, 51. 몸무게가 무슨 4, 5kg가 그냥 찐 거예요. 제 삶에서 <laughs> 51, 52 이렇게 한 적은 나는 처음이거든요. 원인을 제가 잘 모르겠는데 생각한 게 이제 24년 말에 좀 절식하면서 살을 빼서 요요가 왔다라고 생각하는 거랑, 그리고 제가 갑자기 과자에 중독이 너무 돼가지고 당 섭취를 많이 해서 이렇게 찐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거 이렇게 두 개거든요. 2주 전부터 해서 당을 끊었어요. 과자를 끊었거든요. 제가 원래 항상 평생 되고 싶은 몸무게가 44 뭐 이 정도였는데 지금은 그냥 원래 몸무게로라도 돌아갔으면 좋겠거든요. 저는 운동도 열심히 하는데 왜 이렇게 살이 안 빠질까? 1년 내내 스트레스 받았거든요. 25년에는 진짜 다시 제 원래 몸무게를 되찾고 운동도 열심히 하는데 그 보람이 있어야지. 저는 슬림한 몸을 좋아해서 좀 날씬하고 잔근육 막 있는 좀 탄탄한 그런 몸으로 살고 싶거든요. 이번에는 제가 진짜 꼭 다이어트를 성공을 하고 싶어요. 조금 그래도 자신 있는 게 운동은 뭐 워낙에 꾸준히 해왔던 거니까 계속 할 거고 식습관도 건강하게 할 거고요. 절식, 굶기 이런 거 절대 그걸로 다이어트 성공 못함. 그리고 이번 영상에는 짠! PPL이 있습니다. 제가 다이어트 무조건 하려고 했고 영상도 무조건 찍으려고 했거든요. PPL을 낀 이유는 무조건 영상 찍어야 되고 그러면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잖아. 제가 무조건 살을 빼겠다 하는 생각으로 PPL을 꼈거든요. 이거 메타그린입니다. 제가 아무리 다이어트를 하고 싶고 PPL을 끼고 싶어도 절대 아무거나, 특히 이런 다이어트 보조제 절대 아무거나 안 해요. 문의도 사실 엄청 많이 오는데 다 안 하거든요. 메타그린은 예전에도 먹어보기도 했고 아모레퍼시픽 우리나라의 정말 큰 대기업에서 만드는 거고 이미 리뷰도 10,000개씩 넘게 있더라고요. 이 제품은 믿을만하다고 판단이 되어서 이걸 같이 먹을 거예요. 이런 것만 먹어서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음식 막 먹는데 살 빼준다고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없죠? 그렇게는 안 돼요. 근데 이런 걸 먹으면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제품이 뭔가 되게 많죠. 메타그린 칼로리컷 젤리 새로 나온 것 같더라고요. 저 이거는 안 먹어봤거든요. 이거는 강조하는 게 혈당이더라고요. 요즘 혈당 다이어트 유행이라 그런지 어쨌든 혈당이랑 탄수화물 케어해줄 수 있는 거고, 슝. 이렇게 탱글탱글. 맛있다. 하나에 30칼로리고 당류가 0g. 다음 메타그린 슬림업. 아, 이거 통이 안 들어있고 봉지로 되어 있네. 알약 2개 들어있거든요. 얘도 체지방 컷해주는 카테킨, 탄단지 식이대사를 위한 비타민. 좀 간편하게 체지방 관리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메타그린 부스터샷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도 체지방 감소, 식이대사, 운동 효율까지 올려주는 제품인데요. 부스터샷이잖아요. 그래서 확실히 뭔가 정체기 뚫어주고 조금 단기간에 빼는데 도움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얘네를 어떻게 섭취를 할 거냐면은 이 프로그램 구성 자체가 젤리 30개, 부스터샷 14개, 슬림업 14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식전에 젤리 한 포 먹고 운동 전에 매일매일 앰플 하나씩 먹고요. 똑같이 식전에 젤리 한 포 먹고 식후에 슬림업 요거 한 포 2정 이렇게 먹어줄 거예요. 식전에 젤리를 먹으라고 하는 게 어쨌든 이걸 먹으면서 포만감도 살짝 주고 이게 혈당 케어 들어간다 했잖아요. 그래서 혈당 좀 덜 오르라고 식전에 이거 먹으라고 하는 것 같거든요. 젤리는 처음이지만 슬림업이랑 부스터샷은 따로따로 짧게 먹어봤는데 프로그램은 처음이어가지고 저도 사실 기대가 많이 되거든요. 이 메타그린이 박나래님 다이어트 보조제로 더 유명해졌다고 하더라고요. 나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끝까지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어트 시작하자마자 라면 끓이는 폐기. 라면 안 먹은 지 좀 돼가지고 라면 먹고 싶어서 먹고 싶으면 먹어야 돼요. 대신 완전 그냥 밀가루 덩어리잖아요. 음식도 아닌 밀가루 가공식품, 가공상품 너무 영양분이 없기 때문에 먹기 전에 양배추를 씹어 먹습니다. 라면에다가 팽이버섯도 넣을 거예요. 그나마 건면으로. 단백질, 달걀. 저 지난 2주 동안 과자 끊기 하면서 당 끊고 대체당 끊고 밀가루 끊고 가공식품 끊고 그러다 보니까 라면을 안 먹은 지 꽤 돼가지고 라면을 먹고 싶어서 어제 먹을까 해서 먹어봤는데 역시 먹고 싶으면 먹어봐야 돼. 먹으니까 음식 먹는 느낌이 안 들어요. 더부룩하기만 하고 별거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건강하고 딱 클린한 거 먹으면서 속 편하고 그렇게 느끼면은 기분이 좋은데 이거는 맛도 없고 <laughs> 기분도 안 좋고 이렇게 하면은 더 멀어지는 거지 뭐. 낮에 먹은 이유는 저녁에 먹으면은 붓고 그러면 더 살 될 수 있잖아요. 오늘은 운동 안 갈 거라서 이게 운동 전후 아니면은 식후에 먹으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뚜껑에 약이 2개 들어있고 액상이 들어있으니까 몸에 흡수가 쫙 되겠죠? 되게 맛있네. 등산하러 왔는데요. 올라가기 전에 이거 먹겠습니다. 이거 먹으면 땀이 더 잘 난다고 하는데?
어제는 몸무게가 49.2였는데 오늘은 49.5예요. 운동 3번 갔고 먹는 거 잘 먹었고 몸무게가 다시 늘어났지? 근육이 쪘나? 눈바디는 좋아진 것 같은데 화장실을 못 갔거든요? 배가 볼록 나왔는데 그래서 그런가? 네, 여러분, 제가 이 영상 찍기 시작하고 딱 2주 되는 날입니다. 일어나서 운동 갔다가 와가지고 씻고 진짜 하고 싶은 말 너무 많아가지고 머리가 이렇게 축축한데 아무튼 카메라 켰습니다. 당도 딱 끊는 게 습관된 상태에서 시작했고 운동도 꾸준히 하고 있고 식사도 건강하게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메타그린까지 먹으니까 살이 쭉쭉 빠지겠구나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매일매일 몸무게를 재는데 생각보다 몸무게가 안 줄어드는 거예요. 근데 일어날 때 맨날 몸이 가볍고 뭔가 눈바디는 좋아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인바디를 찍어봤더니 12월 9일 이때가 제가 설탕 끊기 시작한 시점이고 이 영상은 12월 21일부터 찍기 시작했는데 몸무게 49.7에서 시작했거든요. 2주 뒤 23일보다 몸무게가 0.2kg밖에 안 빠졌는데, 그러니까 체중 변화는 지금 뭐 거의 없는 거죠. 근육이 19.4에서 20이 됐는데 진짜 기분 좋은 게 이 체지방량. 지금 12월 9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체지방이 쭈르륵 빠지고 있어요. 체중이 23일에 비해서 0.2밖에 안 빠졌는데 체지방은 1.1kg나 빠졌어요. 대박이죠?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아, 이게 잘 빠지고 있구나. 그리고 오늘 또 이제 기분 좋았던 것들이 복부 지방률도 좀 내려가고 내장 지방 레벨이 또 떨어졌더라고요, 이렇게. 근데 제가 또 왜 이렇게 신이 났냐면 제가 아침에 이제 집에서 몸무게 쟀을 때 오늘 49.3이었거든요. 원래 헬스 갈 때 아무것도 안 먹고 가요. 공복 운동이 더 살 잘 빠진다고 해가지고 뭐 먹고 운동하면 저는 몸이 무거우니까 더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공복에 운동을 늘 하는데 요즘에는 운동 가기 전에 요거 MCT오일 요거를 한 입 숟가락에 따르기도 귀찮아서 그냥 쭉 짜고 가는데 이거 먹은 지 제가 한 달 좀 넘었으려나? 이것도 정의원의 저속노화 그 채널에서 그 선생님이 블랙커피에다가 MCT 오일이랑 올리브유를 넣어서 아침으로 드신대요. 버터 갈고 이게 아니고 그냥 올리브유 넣는다고 하니까 되게 간단해 보여가지고 이걸 저도 사서 먹기 시작했거든요. 뭐냐면 코코넛 오일에서 추출하는 중쇄 지방산인가? 아무튼 좀 어려운데요. Best Fuel for the Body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몸에 어디가 좋은지는 선생님 유튜브 봐도 되고 네이버에만 검색해도 쫙 나오거든요. 좀 어려워가지고 다 완벽히 이해를 한 건 아닌데 그러니까 이걸 먹어주면은 뭐 케톤이라는 되게 중요한 그런 게 있는데 그게 이제 활성화가 되면은 몸이 지금 굶고 있다고 생각을 한대요. 포만감도 느끼게 해주고 그래서 배가 안 고프게 해준다. 그리고 이걸 먹으면 뇌가 잘 돌아가서 일의 능률도 올라가고 아무튼 좋은 점이 굉장히 많은 거거든요. 처음에 이제 커피에 타먹고 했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냥 막 짜먹고 가는 정도가 됐는데 어쨌든 저도 이걸 오래 먹은 게 아니니까 아직 그렇게 먹기엔 저한테 조금 과한가 봐요. 처음엔 조금씩 시작해서 천천히 늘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운동을 하고 있는데 <laughs> 배가 아파서 화장실을 2번이나 갔어요. 근데 뭐 얼마나 변을 본 건지 집에 와가지고 찍기 전에 몸무게를 그냥 한번 재봤어요. 근데 48.7이 된 거예요. 어떻게 0.6kg가 빠지냐고. 어쨌든 48이라는 숫자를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그래갖고 빨리 얘기하고 싶었어요. 어제까지 해서 이거 부스터샷 다 먹었어요. 이제 남은 2주는 이거 젤리랑 메타그린 슬림업 이걸 먹어야 되거든요. 일단 오늘은 할 말 다 한 것 같아요. 12월 21일에 시작했는데 오늘 1월 20일이거든요. 영상을 마무리해볼까 하는데요. 제가 운동 갔다가 지금 막 온 상태고요. 인바디를 해보고 왔어요. 결과를 보면서 한번 살펴보자고요. 몸무게는 사실 0.3kg밖에 안 빠졌습니다. 제가 당 끊기 할 때는 2주 만에 1.5kg 정도 빠졌잖아요. 근데 이때는 2주 동안 약속이 2박 3일 오토캠핑 한 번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제가 한 달 동안 2박 3일 제주도 갔다 오고 또 2박 3일 캠핑 가고 백패킹 2번 가고 식사 약속 4번 있었거든요. 백패킹 캠핑 가면은 진짜 엄청 먹거든요. 핑계긴 하지만 연초잖아요. 그래서 약속이 많았다. 그냥 많이 먹었거든요. 집에서는 이제 과자 같은 거를 이제는 없는데 산에 가면은 당 떨어지고 하니까 막 초코바 이런 거 먹고 캠핑하면서도 과자 먹고 하거든요. 사실 안 먹으면 안 먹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 다른 사람들은 막 맛있게 그거 먹고 있는데 나 혼자 막 그거 안 먹고 있는 것도 나도 괴롭고 밖에 있을 때까지 그러고 싶지 않아서 그냥 같이 있을 때는 재밌게 맛있게 먹고 폭식만 하지 않도록 조금만 경계를 하면서 먹고 집에서만 과자나 가공식품 안 먹고 좀 건강하게 먹으면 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몸무게는 0.3kg밖에 안 빠졌지만 이제 놀라운 결과가 있는데요. 골격근량이 19.4, 이때 당 끊기 하면서 몸무게가 훅 빠지면서 근육도 훅 떨어졌어요. 이번에는 운동도 좀 열심히 했거든요. 하니까 다시 20까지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세상에 체지방량 변화 좀 보세요. 체지방량이 쭉쭉쭉쭉 줄었습니다. 확실히 초반에 이 부스터샷 요거 먹을 때가 빠진 체지방량으로 보면은 확확확 빠진 것 같긴 해요. 메타그린 슬림업 먹으면서는 먹은 거에 비해서 유지를 많이 시켜준 것 같고 체지방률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 몸무게가 거의 똑같은데 체지방량이랑 체지방률이 쭉쭉쭉 내려가. 사실 몸무게 뭐 이런 거보다는 체지방률이 중요하거든요. 제가 이제 이번에 하면서 느낀 게 확실히 탄수화물이 살이 많이 찌는 것 같아요. 저번 주에 백패킹을 갔어요. 그럼 산을 진짜 힘들게 탔거든요. 13kg 가방 메고 막 8시간 산을 탔어요. 얼마나 힘들어요. 저녁으로 제가 발열식품 비빔밥을 가져갔어요. 그거를 메인으로 먹고 제 음식으로 막 다른 음식도 많이 먹고 이렇게 하고서 돌아오니까 살이 되게 많이 쪘는데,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제 메인 음식을 닭갈비를 가져갔어요.
또 다른 음식도 많이 먹고 좀 단백질 위주로 먹으려고 했거든요. 탄수화물, 라면 같은 거는 조금 조심하고 그랬더니 확실히 살이 조금 덜 찐 거예요. 그래서 아, 탄수화물이 확실히 살이 많이 찐다. 이걸 확 느꼈어요. 근데 탄수화물도 꼭 먹어야 되거든요. 필수 영양 성분이고 근육이 생기려면 탄수화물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꼭 먹어주긴 해야 되는데 주변에서 살 많이 뺐다 이런 친구들 보면은 다 똑같이 하는 말이 점심엔 일반식 적당히 먹고 저녁에는 탄수화물 안 먹었다. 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하려고 하냐면은 예를 들어서 세 끼를 먹는다고 치면은 첫 번째 끼니를 과일 채소식으로 먹고 탄수는 점심에 먹는 거지. 탄수화물도 당연히 먹어야 되는데 탄수화물만 먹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볶음밥이나 비빔밥을 먹더라도 밥이 엄청 많으면 안 되고 다른 부재료들이 많고 밥을 곁들이는 느낌? 제가 요즘에는 식당 가면은 한식 위주로 가려고 하거든요. 밥을 주잖아요. 한 공기 다 안 먹고 반절 먹거나 그거보다 조금 덜 먹거나 이렇게 하거든요. 대신 다른 고기라든지 반찬을 더 많이 먹어서 배를 채우는 거지. 그렇게 조금씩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빵이 너무 맛있으니까 빵을 식사빵으로 이렇게 먹겠다 해도 빵만 먹는 게 아니고 뭐 샐러드처럼 해서 채소 이렇게 먹고 빵도 이렇게 곁가지처럼 해가지고 먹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만족이 안 돼서 다른 폭식을 불러온다면 그냥 만족스럽게 먹는 게 좋은데 식사 습관을 잡아간다고 치면은 그렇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당연히 탄수화물도 흰쌀밥 대신 잡곡밥, 흰빵 대신 통밀빵, 고구마 이런 것들 위주로 먹어주는 게 좋죠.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는데 제 원래 목표는 제 원래 몸무게를 찾는 거였잖아요. 47kg? 막 무리하고 막 절식하고 이게 아니니까 이 건강한 식습관만 그대로 가져가면은 서서히 빠지지 않을까. 근데 사실 제가 보니까 몸무게가 똑같아도 이렇게 체지방률이 낮아지니까 몸이 완전 바뀌거든요. 왜냐면 제가 오늘 요 옷을 입고 헬스를 갔다 왔거든요. 저 진짜 헬스 1년 넘게 하면서 브라탑만 입고 헬스 간 적 완전 처음이에요. 전에는 이렇게 살이 빠진 상태에서도 살이 너무 삐져나와서 창피해서 입을 수가 없었거든요. 이제 입어도 괜찮은 거예요, 핏이. 그래서 새삼 저도 놀랐거든요. 지금 뭐 몸무게도 그렇고 다른 막 유튜브처럼 엄청 가늘어지고 사실 이거 아니잖아요. 되게 좀 현실적으로 조금 조금씩 빼고 있는데 그 수치상으로 보면은 조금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데 이런 거 보면은 예전이랑 되게 많이 달라졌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어쨌든 지금 막 꾸준히 운동도 하고 건강하게 먹고 하니까 꼭 보여지는 수치나 이게 다가 아니구나, 변하고 있구나, 오늘 이런 생각 많이 했거든요. 근데 아직도 제가 원하는 만큼의 몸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슬림하고 이런 군살도 조금 더 빼고 싶기 때문에 계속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다이어트 하다가 공유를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영상 또 찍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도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